자, 구약성경 사백사 페이지 룻기서 삼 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룻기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사 페이지 룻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작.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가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룻기서 이제 나오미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를 시작을 합니다. 룻기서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나오미의 변화예요. 나오미가 처음에 모압 땅으로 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에는 그 두 며느리에게 어떤 말을 했습니까? 나는 혼자 돌아갈 테니까 너희들은 그냥 이곳에 있어라. 이곳에서 모압 사람들하고 다시 재혼을 해서 여기에서 살아가라. 그것이 나오미가 했던 조언이죠. 잘못된 조언이에요. 안식처를 잘못 찾아준 것이죠. 근데 지금 삼 장 일 절에 보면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이제는 나오미가 룻에게 올바른 안식처를 제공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바뀌었, 바뀐 거예요. 나오미의 모습이 이 이전의 모습과 지금 모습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죠. 이전에는 그 이방 사람들에게 그냥 그대로 살아가라. 그러나 지금은 이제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인물이죠. 미리 보여주는 인물이에요. 이제 올바른 믿음을 찾아서 너의 인생을 다시 시작하여라. 이렇게 바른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나오미가 해준 조언이 사실 룻의 입장에서 흔쾌히 쉽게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운 그런 제안이죠. 보아스의, 보아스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그 발치에 누워 있어라 하는 말인데, 이건 이제 그 당시에 타작하는 문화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지금은 뭐 다 기계로 타작을 하지만 당시에는 곡식을 베고 그 곡식 나달을 이렇게 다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의 힘으로 하기엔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 주로 했냐면 바람이 많이 불던 그런 때를 노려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이 툭툭 치면 이제 바람이 불어와서 저절로 이렇게 나달이 땅바닥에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요 팔레스타인의 그 환경은 저녁 때 주로 이제 바람이 불어요. 낮에는 바람이 하나도 안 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로 타작을 언제 하냐면 저녁에 시작을 해요. 한 다섯 시, 여섯 시 그때 시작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한 타작을 한 서너 시간 하면은 뭐 아홉 시, 열 시 되겠죠. 예, 그리고 그 일꾼들은 주로 그 타작을 한 그 타작 마당에서 바로 잠을 자게 됩니다. 예. 첫째는 너무 늦어서 집에 돌아갈 시간이 없는 거고요. 둘째는 그 타작한 것을 몰래 와서 훔쳐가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훔쳐가지 못하게 그 주인이 거기서 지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보아스도 이제 당시에 그런, 어, 풍습에 따라서 타작마당에서, 어, 잠을 자게 된 것이죠. 예, 그때 그 나오미가 룻에게 너는 그 사람이 눕는 곳을 알았다가 그곳에 들어가라. 거기에 누워 있어라. 그러면 보아스가 반드시 네가 할 일을 알려줄 것이다. 이미 나오미는 이 룻이 보아스가 가지고 있는 밭에서, 밭에서 그 이삭을 줍는 것을 알고 있었고, 또 보아스가 특별히 룻에게 호의를 보였고 더 많은 곡식을 룻에게 주고 뭐 이랬던 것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하, 보아스가 룻에게 호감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마침 그 보아스가 나오미의 친족이었어요. 그러니까 룻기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기업을 무르다라는 단어인데 그것을 히브리어로 고엘이라고 하죠. 고엘. 이 고엘이라는 단어가 스물두 번이나 나와요. 이 고엘이라는 단어는 그 가까운 친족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그를 반드시 도와줘야 한다는 그런 의미의 제도가 고엘 제도였는데, 그 나오미에게 고엘 제도를 행할 수 있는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보아스였던 것이죠. 물론 보아스보다 앞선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나 나오미의 생각은 룻과 보아스를 맺어줘야 되겠다. 사실은 일 순위는 누구냐 하면요, 나오미예요. 나오미가 그 보아스하고 결혼하는 게 가장 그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나오미는 이미 자기가 자녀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룻에게 이제 그 고엘의 자리를 룻에게 주려고 했던 것이죠. 어, 우리가 아가서를 읽을 때 아가서의 이야기를 단순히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로 읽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의 영적인 사랑을 남녀의 사랑에 비유해서 기록한 성경이다, 그렇게 알고 있죠. 마찬가지예요. 이 룻기도 그냥 어떤 연애 소설이라든지 뭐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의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라든지, 물론 표면적으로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는 내용은 그것이 아니죠. 어, 보아스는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이고, 반면에 룻은 너무너무 보아스하고 비교해보면 환경적인 면에서 많이 차이가 나요. 일단 이방인이죠. 가난하지요. 아무 도와줄 사람이 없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어, 마치 우리 예수님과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한 우리 모든 사람을 보아스와 룻으로 이렇게 비유해서 우리에게 그 어, 내용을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이죠. 근데 여기에서 이 룻이 나오미의 이 부탁에, 어떻게 보면 부탁이라고도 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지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룻과 나오미의 관계가 단순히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섬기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해석하기보다는 어떻게 이 이방 여인 룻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그 이름을 올릴 수 있었는가? 결국은 룻의 결단이에요. 결단. 이 결단은 결코 쉽지 않은 결단이었지만 룻은 이것을 결단을 합니다. 그 결단이 이제 오 절에 잘 나타나 있죠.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예. 이 위대한 결단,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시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오게 된 그 결단보다도 더 위대한 결단이고요. 그 이전에 나오미의 아들이었던 기룐과 결혼하기로 했던 그 결단보다도 더 위대한 결단을 룻이 여기에서 합니다. 그리고 이 결단을 통해서 룻은 결국 다윗의 조상이 되는 그런 영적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 오 절의 말씀을, 여기에 어머니의 말씀을 우리가 좀 더 확대 해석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좀 바꿔볼 수 있겠죠. 오늘 내가 하나님께 내가 고백해야 되는 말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고백이 아닌가. 이 고백을 룻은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고백대로 모든 것을 다 실천을 합니다. 그때 이제 보아스가 룻의 이 마음을 알아채요. 그래서 이번 주 우리가 암송하는 말씀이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다. 처음에 베푼 인애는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온 거예요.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혼자 살지 않도록 어, 룻이 옆에서 그 시어머니를 도왔던 것이죠. 그것이 처음 베푼 인애예요. 그런데 두 번째 인애는 그 시어머니의 말에 따라서 보아스하고 결혼을 하려 했던 그 결단이죠. 그것이 사실 더 큰 인애다 하는 것을 보아스가 룻에게 고백을 하고, 이제 보아스가 자기 일을 열심히 행해서 이제 룻과 결혼을 하게 되고, 그 두 사람 사이에서 이새가 태어나고 이새를 통해서 또 오벳, 이새 뭐 이런 다윗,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가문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 아, 아, 이 절에 보시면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리라. 자, 이 일을 언제 행하라는 거예요? 아침에 말을 하는데 오늘 밤에 당장 해라. 오늘 밤에 당장. 예, 그러니까 즉시 실천을 하라. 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을요, 뒤로 미룰 수가 없어요. 바로 지금 받아야 됩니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할 때고 지금이 구원의 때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면 그것을 뒤로 미루지 않고 바로 즉시로 우리 행할 수 있어야 한다. 그 나오미가 한 이 말에 대해서 룻이 얼마든지, 아, 어머니, 어머니 잠깐만요. 좀 더 생각 좀 해보고요. 얼마든지 이렇게 말할 수 있었겠죠. 그러나 이 타작의 시기가 지나고 나면 이런 기회가 다시는 또 찾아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그날, 그날 밤에 룻은 이 나오미의 명령대로 이것을 바로 시행을 하고, 이 룻의 처음 결단이, 이 룻의 나, 나중에 결단이 처음의 결단보다 훨씬 더 좋은 결단이었다. 그래서 보아스를 남편으로 맞이한 룻이 이방 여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게 되었고, 마찬가지로 우리도 영적으로는 이방인과 같았던 우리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도 이제 영적인 이스라엘이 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우리 이름이 하나님의 그 나라에 우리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운 일인데, 이제 이 우리의 이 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계속 잘 지켜가고 어, 점점 더 성숙하고 더 믿음이 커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